우리가 불안하면은 편도체라고 해가지고 뇌 안쪽에 있는 부위가 과하게 활성이 되게 됩니다. 전두엽이라고 하는 부위가 그 순간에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역할을 하죠. 잠깐만. 지금 이성적으로 판단해야 돼.
네, 이거 불안해할 만한 거 아니야? 네.
네, 그렇죠. 그렇게 좀 도와주는 부위인데 여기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고요.
하이, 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이런 예쁜 세트에서 보니까 또 좀 특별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네.
평소 저희 분위기랑 너무 다르게 밝고 화사합니다.
그러니까요. 네.
그래가지고 아, 야, 나 사실 요즘 너무 힘들어서 웰부트린 먹어. 티나니?
추억 소환.
네, 춤도 추고 막 그래.
네.
오늘도 힘이라는 콘텐츠를 보시는 분들을 위해 설명 한번 부탁드려요.
오늘도 나만 힘든 것 같은 이 우리 모두에게 힘이 되기 위해서 이 KB금융그룹에서 시작한 건강관리 콘텐츠인데요.
정신과 전문의인 저희가 이 전문적인 지식을 토대로 우리 마음이 왜 이렇게 힘든지, 해결책을 뭔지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사실 이 우울증 인구가 굉장히 많다라고 알고 계실 텐데 2022년 기준으로 100만 명이 넘었다라고 해요. 근데 또 간과하면 안 되는 게 이 OECD를 기준으로 했을 때 우리나라의 우울증 치료율, 그러니까 병원을 찾는 비율이 굉장히 좀 낮은 편에 속하거든요.
맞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우울증을 앓고 계시는 분들은 이 100만이라는 숫자보다 훨씬 더 많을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 많은 분들이 마음 치유를 필요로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떤 마음 치유의 방법들이 있는지 이것들을 저희가 직접 체험을 해보고 생생한 후기를 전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KB금융그룹 하면 금융, 자산 이쪽으로만 많이 알고 계실 텐데 건강도 금융 자산처럼 이 개개인의 상황에 맞는 체계적인 관리가 필요하다. 네, 이런 일념 아래 KB 헬스케어라는 서비스를 시작을 했습니다. 이 정도로 이 건강관리에 진심인 기업인 거죠.
<laughs> 공부 많이 하셨네요.
네, 네. 좀 긴장도 많이 되고, 네, 준비를 좀 많이 해왔습니다.
네네. 아, 예.
KB금융그룹이 얼마나 이 건강관리, 헬스케어에 진심인지 또 요걸 보고 알았습니다. 네, 이게 KB 건강체크라고 해서 그냥 웹에서 이제 바로 들어가서 해볼 수 있는 어떤 무료 서비스인데요.
네네.
일단 증상을 검색을 해볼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소아인지, 여잔지, 남잔지 이런 걸 좀 해볼 수 있고, 딱 누르면 이 아픈 부위를 체크를 해볼 수가 있어요.
오. 네네. 그러니까 아는 의사가 있으면 딱 물어보고 싶은, 네, 그런 질문이 있을 때 거기에 대해서 답을 줄 수 있는 그런 서비스군요.
네, 거기다가 저는 정말로 이거 많이 쓸 것 같다는 게 휴일 약국도 찾을 수가 있어요.
아, 맞아요. 이것도 찾으려고 하면 어디서 찾아야 되지? 이렇게 좀 고민될 때가 있는데 정말 헬스케어의 진심이시군요.
네. 네.
KB금융그룹.
<laughs> 네. 이만큼 진심이기 때문에 그 일환으로 이 오늘도 힘, 네, 요게 기획이 된 거고요.
그래서 저희가 이 자리에 함께 하게 됐는데, 너무 감사합니다.
총 3번의 기회를 드릴 건데 한 번씩 뽑아서 보시고 오늘의 주제를 맞춰주시면 됩니다.
주제, 가운데서 하나 해보겠습니다.
주제.
네, 불면증. 불면하면 근데 사실 생각해 볼 수 있는 게 너무 많잖아요.
그쵸.
네.
불면증이 이 병의 한 종류이기도 하고요. 또 증상으로 나타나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죠. 우울증, 또 불안장애 같은 데서도 불면이 나타날 수 있고.
네. 마스크를 쓰고 있네요. 본인 얼굴을 보여주는 걸 좀 꺼려 하시는, 불안 때문에 이렇게 계속 마스크 쓰고 계시는 분 계시잖아요.
맨 얼굴 포비아 같은 거죠.
예, 그런 거 좀 떠오르는데요.
맞아요.
그러면 끝에서, 마지막에 하나 뽑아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오호. 네.
주사기, 뱀.
그리고 굉장히 곤란해하는 표정이죠.
요거는 좀 확 오는 그런 느낌이 들어요.
네. 그렇죠. 주사기 뱀 하면은 이제 specific phobia, 특정 공포증이라고 하는 병이 있죠.
네. 그렇죠. 이것도 이제 뭐가 핵심이냐 라고 하면은 불안이잖아요.
그렇죠.
네.
정답 하나, 둘, 셋 하면 말씀해 주세요. 하나, 둘, 셋.
불안.
불안장애.
불안 장애. <laughs> 네. 이 불안장애라는 게 사실 종류가 굉장히 많아요. 범불안장애라든지 공황장애라든지 사회불안장애, 이런 특정 공포증, 그리고 분리불안장애, 선택적 함구증, 이런 것들이 다 사실 이제 불안장애의 하나의 종류들인데요. 요즘 현대인들한테는 특히나 이 범불안장애가 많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범불안장애 하면은 이게 바로 느낌이 좀 안 오실 수도 있는데, 그러니까 말 그대로 영역을 초월해서 다양하게 불안 증상이 나타나는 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정말 다양한 분야에 있어서 과도한 걱정으로 인해서 안절부절 못해하고 초조해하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신체 증상으로 이어져 가지고 머리가 아프다든지 속이 메스껍다든지 굉장히 몸이 경직돼 가지고 근육통 같은 것들이 생긴다든지 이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는 그런 병인 거죠.
맞아요. 네. 그러니까 걱정도 병이다.
맞습니다.
라는 그 병이 이제 범불안장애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 불안을 느낀다, 걱정을 한다라고 해서 다 범불안장애로 진단을 하는 게 아니에요. 네, 일단 기본적으로 이 기간이 6개월 이상은 돼야 됩니다.
그렇죠. 그 6개월 이상의 기간 동안에 적어도 절반 이상의 날들 동안 계속 이런 수준의 높은 수준의 불안과 여타 증상들이 나타나야지 범불안 장애라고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청년분들, 그 학생분들 정말로 진료실에 찾아오셔서 이 불안에 대한 이야기들을 많이 하세요. 아마 또 이 영상 보시는 분들도 공감을 많이 하실 텐데, 특히 이제 졸업을 앞두고 있거나, 딱 졸업하고 나서 취업 준비하시는 이런 분들 있잖아요.
아, 그쵸.
이런 분들 정말로 사실 막막해요.
그리고 이렇게 어렵게 취업을 한다라고 해도 거기서 끝이 아닙니다.
또 아시겠지만 직장 생활이라는 게 이렇게 호락호락하지 않잖아요.
음.
직장 생활 하다 보면은 업무 수행에 있어서 내가 동료들보다 좀 떨어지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을 받아서 불안할 때도 있는 거고요. 네, 이런 불안을 느끼시는 분들의 수가 점점점 사회가 복잡해질수록 많이 늘어나고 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불안에 대처하는 방법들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요. 저희가 추천하는 것 중에 하나는 운동입니다.
아, 운동.
네, 운동을 통해서 이제 뇌에 자극을 주어서 전두엽이라고 하는 부분을 활성화시키는 거죠.
네.
우리가 불안하면은 편도체라고 해가지고 뇌 안쪽에 있는 부위가 과하게 활성이 되게 됩니다. 그러면은 우리 이성적인 사고를 하기가 어렵고 불안이 더 불안을 키우고 공포로 이어지는 이런 악순환을 겪기가 굉장히 쉬운데, 전두엽이라고 하는 부위가 그 순간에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역할을 하죠.
음.
잠깐만.
음.
지금 이성적으로 판단해야 돼.
네, 이거 불안해할 만한 거 아니야? 네.
네, 그렇죠. 그렇게 좀 도와주는 부위인데 운동이 여기에 있어서 굉장히 좋은 역할을 하고요. 운동 중에서도 저희가 특히 추천하는 게 이 걷기 운동입니다. 걷기를 하다 보면은 계속해서 눈 안에 새로운 자극들이 들어오잖아요.
음.
지나가는 풍경들을 보게 되면서. 그러면 나도 모르게 이제 우리 주위의 초점이 그 지나가는 풍경들로 가게 되고 우리의 머릿속을 잠식했던 이 불안한 생각들로부터 잠시나마 좀 떨어져 있을 수 있게 되는 거죠.
네. 그림 그리는 것도 참 좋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너무 거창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컬러링북 같은 거 있잖아요.
아, 맞아요.
네, 이런 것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이제 불안이 미래로 가서 걱정을 하면서 불안이 생기거나 아니면 이게 생각이 과거의 어떤 트라우마 때문에 지금 불안해하지 않아도 되는 걸 불안해하잖아요. 근데 이제 그래서 현재에 집중하는 게 이 불안을 다스리는 좋은 방법인데, 이 컬러링북이 현재에 머무르도록 합니다. 네, 다른 생각 안 하잖아요.
그렇죠. 그 순간에는 거기에 완전히 집중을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네. 그러면서 이 불안을 잠재우는 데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고요.
그럼 선생님들도 직접 미술 치료를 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저희가요? 저희가 직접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네, 네, 네.
네, 네.
이게 좋을 수 있다. 네, 그러니까 물어보셨을 때, 해보시라고, 네, 하는 경우는 있지만 저희가 직접 받아본 적은 없죠. 네.
오늘 촬영 준비 때문에 불안하셨을 선생님들을 위해 미술 치료를 준비했습니다.
<laughs> 아, 네.
아, 정말요?
저희를 위해서.
아유.
아유, 네. 아, 예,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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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미술로 마음을 치료하는 미술치료사 이윤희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그래서 미술치료라는 거 많이들 또 궁금해 하실 것 같은데, 미술치료는 좀 어떤 분들이 주로 받으러 오시나요?
네. 네, 미술치료는요. 아무래도 깊은 마음속에 말로는 표현할 수 없는 상처가 있으신 분들, 그리고 감정을 많이 꾹꾹 누르시고 억압하시는 분들, 그리고 좀 방어적인 분들, 자신을 잘 드러내고 싶어 하지도 않고 그런 분들, 이런 분들이 미술치료를 받으시면 많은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아, 네.
아무튼 저희가 또 정신과 의사로서 이 미술치료 얘기를 드리게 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막상 저희가 좀 하게 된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긴장이 좀 많이 됩니다.
저희가 처음인 만큼 좀 잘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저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laughs> 네.
<laughs> 예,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네.
네, 오늘 해볼 그림 검사는요, 별, 파도 그림 검사입니다. 들어보셨나요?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네.
네, 처음 들어보셨어요?
네.
예.
원래 시간 제한 같은 건 없어, 선생님?
네, 시간 제한은 없고요.
네.
자유롭게 하시면 되십니다.
아, 네, 자유롭게.
예.
네.
평소에 이렇게 색칠해 가면서 그림을 좀 그리는 편이에요?
근데 그 애들이랑 그려도 색칠은 잘 안 하니까.
음, 음. 그죠, 그죠.
근데 가끔 그런 거는 해요.
어,
그러니까 뭐 캐치 티니핑이나, 네, 시크릿 쥬쥬 이런 거 컬러링 북, <laughs> 일종의 컬러링 북이죠.
음.
네.
그런 특정 상표를 이야기해도 되는 건가요?
색칠할 때만 혹시 안 될까 해서 잠깐 했는데 <laughs> 편집해 주실 거니까.
네.
<laughs> 네. 제가 그 깜빡깜빡 하는 거를 되게 심한데 그 미술 시험이었어요. 근데 미술 시험이 이제 앞뒷면이었거든요. 근데 제가 앞장만 엄청 빨리 푼 다음에 아 진짜 쉽다, 나 무조건 다 맞았다 하고 잔 거예요. 거들라고 이제 하셔가지고 딱 그때 걷으면서 봤는데 뒷면이 있는 거죠. 그래가지고 집에 울면서 갔어요. <laughs> 그래가지고 그 어머니랑 다시 학교에 찾아갔는데 당연히 안 되죠. 네. 그래서 너무 억울한 마음에 이제 풀었는데 그것도 거의 몇 분 만에 다 풀었는데 다 맞은 거죠. 그러니까 더 속상한 거야. 예. 예.
많이 억울하셨겠네.
그래서 안 그래도 실기를 못하니까 필기라도 잘해야 되는데, 네, 필기도 못해서 그래서 미술과 약간 거리가 생기지 않았나, 네, 싶습니다.
뭐랄까. 뭔가 좀 이렇게 더 잘 표현하고 싶은 욕심이 드는데 이런 걸 좀 내려놔야겠죠?
굉장히 좋습니다.
네. 아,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한가요? 네.
잘 하고 싶은 그 마음은 굉장히 좋은 마음이잖아요.
네네.
아, 내가 잘하고 싶구나. 이렇게 알아주는 거죠.
아까도 보통 아이들하고 할 때만 같이 하다 보니까 제가 원하는 그림은 잘 못 그렸는데 좀 부족한 그림이지만 약간 온전히 저의 어떤 마음을 표현하는 그런 느낌도 들어서 좀 좋네요. 네.
네, 그림이 다 완성이 되었네요.
네.
와, 너무 멋지게 잘 그려주셨어요.
아,
네, 자, 그러면 <laughs> 네, <laughs> 이제 이 그림에 담긴 선생님들의 마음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는데요.
정말이신가요? 네. 네. 음. 네.
이렇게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많이 음영을 많이 넣으셨어요. 이런 부분들은 좀 감정이 풍부하신 분들, 이렇게 그려요. 근데 선생님들과 다르게 정말 별이면 별과 파도만 그리시는 분들도 계세요. 이런 분들은 굉장히 어떤 문제를 만났을 때 이성적으로만 딱 파악을 해서 문제를 처리하시는 분들. 지적이고 또 의식적인 부분이 이제 별에 해당이 되거든요. 이 해안은 보통 안식처이기도 해요. 그리고 여기 구름 있죠. 나의 장애물. 네. 근데 왼쪽에 자리하고 있으니까 내적으로 낀 어떠한 내 스트레스나 갈등이 있지 않을까? 그것이 무엇일까? 이거를 또 이야기해 볼 수 있겠죠.
네.
이 등대는요, 인공적인 빛으로 길을 안내해 주잖아요.
네, 네.
현재 내 자신에게 도움을 주고 있는 어떤 외부적인 자원이 있다라고 하는 것과 연결을 시켜서 해석을 해볼 수가 있어요.
어떠셨나요?
아, 네. 저는 생각했던 것보다도 훨씬 진짜 힐링이 되는 시간이었어요. 네.
저는 뭐 다른 걸 차치하고 일단 하나의 그림을 완성한다는 이 과정이 굉장히 좀 위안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오늘 수고한 선생님들을 위해서 힘나는 메시지 하나 준비해드렸거든요. 하나 뽑아보시겠어요?
아, 네.
아, 이거 뽑아서.
네.
네.
제가 열어보고 오동 선생님이 읽어보시는 걸로 할까요?
네. 멋진 말이네요. 인생이란 학교에는 불행이란 훌륭한 스승이 있다. 그 스승 때문에 우리는 더욱 단련되는 것이다. 네. 뭐 누구나 불행이라는 과정을 겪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것 같아요. 근데 이런 일들이 벌어졌을 때 이것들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오늘 주제가 불안이잖아요. 이 이야기를 불안으로 바꿔도 되는 것 같아요. 오동훈 선생님이 불안이 있기 때문에 더 열심히 하고 그리고 뭔가를 했을 때 더 좋은 결과를 내는 것도 사실이거든요. 그래서 불안이라는 어떤 감정 너무 외면만 하기보다는 적절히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여러분들도 오늘도 힘 내시길 바라면서요. 네, 저희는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힘!
오늘도 힘!
안녕!
안녕! <laughs>